안녕하세요. 오늘 뷰가 끝내주는 세종시 금남면 도남리 토지. 네, 앞에 뷰가 보이시나요? 저 멀리 보이는 곳은 세종시 공공청사 십만 평이고요. 그 옆으로는 이제 이마트와 연결되는, 네, 세종시 뷰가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 앞에 보이는 이 토지를 매매하고자 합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이 전체 이 뷰가 다 나오는 토지이기 때문에요. 좀 언덕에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올라오는 도로는요, 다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. 다, 어, 시멘트 그리고 아스팔트로 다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토지는요, 앞에 보이는 이 토지인데요. 뷰가 이렇게 잘 보이면서 옆에 이렇게 연두색으로 펜스를 다 이렇게 잘 해 놓았네요. 이백 평인데요. 도로 지분은 따로 안 사셔도 되고, 이 도로 한번 보세요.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들어가는 게이트가 이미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원래 평수는 굉장히 조금 큰 토지인데요. 어, 이백 평만 분할을 해서 오늘 토지, 예, 매매하고자 합니다. 네, 앞에 보이는 이 펜스가 다 잘 쳐놓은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음, 펜스가 사방으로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백 평, 정말 뷰가 끝내주는 오늘 토지. 네, 그럼 분할 토지의 위치는, 네, 이 끝에 모서리 이곳부터 여기 앞에 소나무가 하나 보이죠? 소나무 바로 전까지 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 네, 저 앞에 집이 한 채 보이죠? 집이 한 채 보이는 전까지가 오늘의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. 오늘 토지는요, 계획관리 지역이고 목장용지입니다. 그래서, 어, 계획관리처럼 사십 퍼센트로 건축을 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네, 동네가 아주 럭셔리하고요. 주변에 집들이 대저택들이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또 뷰가 끝내주는 오늘 이 토지. 네, 관심이 있으시면요, 저희 부동산이 바로 이 앞에 있습니다. 네, 평당 이백의 매물이 나왔습니다. 전화 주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도로 지분이 필요 없는 이백 평의 토지, 도로 아주 넓게 잘 빠졌어요. 도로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보시면 또 대저택들이 있고요. 정말 뷰가 아름다운 토지가 되겠습니다. 네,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